안녕하세요 여러분. 벌써 이렇게 3월이 와버렸고요. 오늘은 새학기 시즌을 맞아서 찐 개강룩, 찐 데일리룩, 제가 너무 좋아하는 오버핏 느낌으로 한번 가져와 봤는데요. 이제까지는 조금 꾸안꾸 개강 첫날 같은 느낌이었다면 오늘은 조금 학교에 절여진 혹은 좀 편하게 입기 좋은 스트리트한 분위기로 가져와 봤습니다. 요게 찐 개강룩이 아닌가. 그치요? 오늘은 저번에 반응이 너무너무 좋았던 어반디타입과 함께한 영상이고요. 어반디타입 제가 저번에도 너무너무 극찬을 하면서 보여드렸는데 이번에도 진짜 보시면 알아요. 재질부터 핏, 가격까지 너무너무 추천하고 싶은 아이템들이 넘쳐나더라고요. 그중에서 오늘 구독자 이벤트 요 바람막이 너무 귀엽거든요. 이거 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 5분께 이거 보내드릴 거고요. 진짜 찐으로 데일리하게 입기 좋은 편안하고 힙한 팬츠부터 아우터, 후드, 맨투맨, 가방까지 아주 종류별로 가져왔으니까 꼭 끝까지 봐주세요. 오늘은 아우터, 상의, 하의, 가방 순으로 보여드릴게요. 제일 먼저 이 windbreaker를 보여드리고 싶은데요. 이번 시즌 아이템들 중에서 가장 제 취향이에요. 그래서 이거 이번에 구독자 이벤트로 드릴 건데 이 컬러감이 제 눈에 쏙 들어온 거예요. 이거 남자 모델분이 입으신 거 이렇게 너무 예쁘죠? 이 색감 자체는 쨍한데 아주 얇은 홀겹 나일론 원단이라서 쨍함은 은은하게 느껴지면서 속에 입은 이너가 이런 식으로 비쳐가지고 안에 뭘 입느냐에 따라서 완전 다른 느낌으로 연출할 수도 있는 간절기부터 초여름까지 활용하기 좋은 가벼운 아우터고요. 저는 이게 사이즈가 너무 고민이 돼가지고 S랑 M 둘 다 가져와 봤는데 여러분들은 보고 고르시고요. 그리고 제가 이걸 추천드리는 이유가 보통 이런 windbreaker는 끝까지 잠궈서 입는 걸 좋아해요. 근데 제가 매번 말씀드리지만 <laughs> 끝까지 채워서 입으면 머리 커 보이고 답답해 보이고 그래서 안 입게 돼요. 근데 이거는 지금 하나도 안 답답해 보이죠? 심지어 안에 입은 이너보다 조금 이렇게 내려와서 저한테 진짜 너무너무 만족스러운 핏이거든요. 그리고 이런 소매나 어깨 부분이 조금 부피감이 있으면서 귀엽고 아방한 핏으로 연출이 돼가지고 너무너무 마음에 들어요. 그리고 보통 이런 홀겹 나일론 아우터에 이런 디테일이 없는데 바깥에도 주머니 있고 안쪽에 안주머니까지 알차게 들어있어요. 이게 또 은근히 편하단 말이죠. 그리고 여기 허리 조이는 스트링은 줄이고 나서 안쪽으로 깔끔하게 숨겨줄 수도 있고 조일 때도 고리가 이렇게 하나 달려있는데 이게 줄일 때 진짜 편하더라고요. 이런 거 너무 좋잖아요. 세심하고. 다른 컬러들도 한번 구경해보시고 구독자 이벤트 참여해주세요. 이제 상의들 보여드릴 건데요. 이 후드티 색감 진짜 대박이죠?
색감 좀 봐주시겠어요? 이게 미드나잇 블루 컬러인데 채도 낮은 네이비에 청록색기가 살짝 있는 그런 오묘하고 빈티지한 컬러감인데 어반디타입이 빈티지한 컬러감을 진짜 잘 뽑거든요. 그래서 이런 오묘한 컬러감 때문에 그런 맨투맨이나 후드티 같은 아이템들이 유치하지 않고 감성 있어요. 이거랑 다른 컬러는 이렇게 배색으로 들어갔거든요. 이것도 색감 진짜 예쁘고요. 이게 딱 입으면 착용감이 되게 부드러워요. 맨살에 닿았을 때 촉감 자체도 부드러운데 그냥 입었을 때 되게 편안해가지고 활동성이 되게 좋고요. 두 줄 스티치 작업에 후드는 또 두 겹으로 들어가줬고 텐타 덤블 워싱 가공 처리까지 돼서 내구성 자체에도 완전 신경을 써가지고 옷장에 두고두고 오래 입기도 좋아요. 저는 오버하게 입는 걸 좋아해서 M 사이즈로 입었는데 모자도 아주 큼직하고 허리도 잘 잡아줘가지고 아주 아주 만족스러운 오버핏입니다. 진짜 예뻐요, 핏. 이번엔 맨투맨인데요. 짠! 이것도 너무 괜찮죠? 딱 여기저기 입기 좋은 레터링 그래픽 자수가 박힌 맨투맨인데 이게 진짜로 대박인 게 재질이 진짜 야들야들해요. 너무 부드럽고 편하고 핏도 차르르한 게 너무 예뻐요. 저는 또 오버하게 입고 싶어가지고 M 사이즈로 했는데 핏 너무 예쁘죠? 그냥 봐도 야들야들함이 느껴지지 않나요? 제가 여기 가을 맨투맨도 너무 잘 입었거든요. 핏도 핏이지만 재질이 진짜 너무 좋아서 근데 이것도 너무 잘 입을 것 같아요. 색감도 너무 귀엽죠? 다른 컬러들도 다 이렇게 조합 예쁘게 나왔고 저는 이거 진짜 너무 추천. 이번에 나온 맨투맨들 다 이런 재질이지 않을까 싶은데 다른 프린팅들도 많으니까 홈페이지 꼭 들어가서 구경해보세요. 진짜 이거는 너무 가성비가 좋은 거예요. 이거 너무 추천드린다는 점. 다음은 또 이런 쨍한 컬러감 맨투맨인데요. 얘도 약간 이렇게 빈티지한 컬러감의 맨투맨인데 이것도 색감 너무 예쁘죠? 뭔가 이게 컬러감 때문에 조금씩 다른 건지 제가 만져보기엔 이 주황색이 좀 더 야들야들하거든요. 진짜 이런 느낌으로 이번에 많이 나왔거든요. 어반디타입에서. 그러니까 진짜로 꼭 구경을 해보셔야 돼요. 너무 예쁘죠? 이것도 재질이랑 핏은 앞에 거랑 아마 똑같은 것 같아요. 이것도 M 사이즈예요. 이거는 컬러감이랑 그래픽만 한 번씩 봐주세요. 이것도 너무너무 귀여우니까 다른 컬러도 이렇게 같이 봐주시고요. 꼭 홈페이지 가보셔야 돼요. 다음은 이제 하의들 보여드릴 건데요. 이번에 바지들도 진짜 예쁜데 첫 번째로 이 카고 팬츠 보여드릴게요. 짠! 이게 시즌 바뀌면서 계속 리뉴얼되면서 출시되고 있는 완전 인기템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이번에도 어김없이 리뉴얼이 됐더라고요. 차콜 컬러인데 진짜 오묘해요, 컬러가. 브라운도 살짝 보이는 그런 차콜이거든요. 너무 예쁜 차콜. 다른 컬러도 진짜 많아요. 일단 저는 S 사이즈 입어줬는데 딱 예쁜 오버핏으로 맞았고요. 하단에 스트링 이거 조여주면 조거핏으로 입을 수 있고 이것도 스트링 조이고 남은 거 이렇게 깔끔하게 숨길 수 있고 조일 때 편한 이 고리까지 같이 들어있어요. 허리는 밴딩이라서 진짜 편해요. 배 안 찡기는 밴딩 뭔지 아시죠? 앞주머니 이렇게 두 개, 뒷주머니 하나, 중앙 양쪽에 이렇게 포켓 하나씩 있는데 한쪽엔 이렇게 패치 포인트가 있는데 이게 살짝 이렇게 휘어져가지고 뒤쪽에 붙었거든요. 그래서 이게 뒤에서 봤을 때가 진짜 예뻐요. 앞이 아니고 뒤에 있어서 좀 더 센스 있는 느낌. 그리고 이 재질이 거의 무광에 가까운 나일론 재질인데 살짝 자글자글하게 주름이 져 있어서 재질감이 살짝살짝 보이는 게 너무 예쁘고 걸을 때도 진짜 조용하고 가볍고 아주 아주 편하고 근데 저는 이 색감이 너무 마음에 들어요. 이건 진짜 스테디셀러니까 검증된 예쁜 팬츠. 그리고 이 너무 귀여운 버뮤다 팬츠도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아주 큰 버뮤다 팬츠인데 아주 오버한 상의랑 딱 입어주면 너무너무 귀엽잖아요. 아시죠? 근데 이 팬츠는 이 팬츠 하나만으로 너무 귀여워요. 핏 좀 보세요. 예쁜 버뮤다 정석 핏. 그리고 너무 편해요. 그냥 추리닝이 아니고 그냥 아예 안 입은 것 같아요. 데님인데 완전 나팔나팔 부들부들해요. 앞에 핀턱이랑 그 옆에 이렇게 carpenter 디테일로 스트리트한 느낌도 나면서 이런 워싱 때문에 빈티지한 느낌도 나가지고 다양한 아이템들이랑 두루두루 잘 어울리고 버뮤다 팬츠가 너무 길어도 좀 부담스럽고 무릎에서 조금만 짧아도 그 느낌이 잘 안 살거든요. 근데 이거는 진짜 찰떡 딱 좋아요. 그 느낌이. 컬러는 인디고 컬러랑 요거랑 있는데 요것도 활용도 너무 좋겠죠? 이거 너무 귀여운 팬츠. 그리고 진짜로 대박 팬츠. 이런 데님이 또 활용도가 너무 좋잖아요? 요거 너무 예뻐요. 일단 진짜 너무 좋은 거는 제가 오버핏 너무 좋아하지만 키가 작기 때문에 진짜 잘 끌린단 말이죠. 이거는 발끝으로 갈수록 살짝 좁아지는 오버핏이에요. 그래서 신발 딱 신어주면 그 위에서 착착 접혀가지고 안 끌려요. 진짜로 너무 편하고 핏도 예쁘게 똑 떨어져요. 이건 신발 신었을 때 너무 예쁜 핏. 그리고 재질 자체도 진짜 탄탄하니 안정감이 있는데 옆에 이 라인 따라서 찝힌 듯하게 워싱이 들어간 게 과하지 않게 또 유니크한 느낌? 사이드에는 또 아까 그 카고 팬츠처럼 뒤로 이렇게 살짝 돌아가게 포켓이 있는데 이 반대쪽에 여기도 이렇게 패치 포인트 들어갔어요. 아까 말씀드렸죠? 이게 뒤에서 보면은 진짜 예쁘다는 거. 색감은 요거랑 블랙이랑 있는데 둘 다 활용도 너무 좋은 데님 컬러잖아요. 그 핏도 너무 예쁘잖아요. 이거 진짜 가성비가 너무 좋은 팬츠. 다음은 또 포인트 되는 나일론 팬츠인데요. 짠! 이것도 컬러 너무 예쁘죠? 그래서 제가 못 고르겠어가지고 이렇게 두 가지 들고 왔거든요. 너무 귀엽죠? 이거 말고는 블랙 있는데 이것도 데일리하게 입기 너무 좋고요. 이 아보카도 컬러는 진짜 아보카도 같은 흰기가 살짝 도는 연두색이고요. 이거는 다크 블루 컬러인데 맑은 청록색 같은 느낌이에요. 이건 지금 가격도 너무 좋고 똑딱이로 잠그는 건데 여기도 고무줄이긴 한데 여기 이렇게 똑딱이가 두 개여서 허리 조절해서 입어줄 수 있어요. 얘는 이렇게 슬림한 지퍼 형태의 포켓이 옆에 들어가졌고 그 위에 이렇게 로고로 포인트 들어갔어요. 이 로고도 뭔가 빈티지한 느낌? 여기도 하단에 이렇게 스트링으로 조여줄 수 있고 당연히 여기 아까 말씀드린 조이기 편한 그 고리 같이 들어갔어요. 이건 진짜 완전 포인트템 너무 귀엽죠? 마지막으로 이 가방 보여드릴게요. 아까부터 보였던 이 가방 너무 귀엽죠? 전 솔직히 이 컬러감에 반했는데요. 이렇게도 너무 잘 어울리고 이 배색 어쩔 거야. 너무 예쁘잖아요. 노리끼리한 아이보리 컬러의 블랙 배색이 진짜 너무 예쁜데 가방끈에도 배색이 있어가지고 그냥 이렇게 매면 앞에서도 배색이 보여가지고 앞, 뒤로 다 포인트를 줄 수 있어서 완전 이런 windbreaker 같은 무지 아이템 입었을 때 이거 메고 안 메고 느낌이 진짜 다르더라고요. 나일론 재질이라서 고프코어 느낌도 나면서 가볍게 여기저기 매치하기도 좋고 이 로고도 너무 예쁜 것 같아요. 뭔가 심플하고 스포티하고 앞에 이 그물망은 수납도 가능하고 이렇게 조여가지고 모양을 잡아줄 수도 있고요. 안쪽에는 그냥 통입니다. 조금 아쉽긴 하지만 <laughs> 디자인이 다한 백팩이다. 다른 컬러도 이렇게 있어요. 너무 예쁘죠? 이렇게 해서 오늘은 어반디타입의 봄 시즌 아이템들을 이렇게 소개를 해봤는데요. 진짜 대박이죠? 여기는 제가 진짜 작년부터 퀄리티 핏 다 보장을 하니까 저 믿고 한 번만 입어보시고요. 이 windbreaker 다른 컬러로도 참여 가능하니까 구독자 이벤트도 꼭꼭 참여해주시고요. 아까 추천드린 맨투맨 후드티 다른 그래픽 꼭꼭 구경해보시고요. 그럼 저는 다음에도 예쁜 옷 들고 오겠습니다. 안녕!